것 같아요, 제가.
네. 아니요, 저거는 가장 가까이 섰던 심판인데 아까 경기국 심판이 오심을 자기가 인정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오히려 여기 명확하게 봤다고 얘기합니다. 그러면 항의가 안 되는 게 저쪽 벤치 적도까지 안 보여요. 저도 저희도 안 보고. 이건 항의가 안 되는 거죠, 사실은. 정기복 심판 동안이에요, 그죠?
그래서
한 삼십 후반인가 됐을 거예요. 저 정도 얼굴이면 동안이죠. 여기 한 살 더 여기 나이가 어린 걸로 알고 있는데. 아, 이거 비슷나요? <laughs> 아니, 엔드라인 받는 거 계속 있습니다. 예선전부터 계속 있기 때문에.
그 김성훈 선수가 빠지고 나서부터 분위기가 좀 이상해졌어요.
네, 김상훈 아까 끌려가지고 끌려갔던 김상훈. 야.
여기 사 쿼터 나, 사 쿼터 나올 것 같은데,
나오기, 나와도 힘들 거예요. 지가 뭐 저렇게 심하게 올라오면 힘들 거예요.
어, 여기서 방정 선수 하나 해주면, 그렇죠. 걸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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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어. 파울이다, 파울이다.
파울 안 봅니다. 김현준도 지금 지친 느낌 납니다. 이거는 드리블이 안 됩니다.
일어날 수 있을까요? 이거죠, 이거죠.
야, 들어! 안 들어가요! 오버하이트 했어요!
아, 거의 다 팔십 분 들어갔는데.
야, 이거 오버하이트입니다.
이렇게 하면 산다. <laughs>
곽진성! 안 들어갔고요. 야, 이거 중요한 실수였는데요.
지금 아울스가 속공이 안 돼요.
아웃 수공 이미 끝난 얘기고요. 왜냐면 몸이 뛰는 것도 신기합니다. 사실 이 선수들. 삼십 후반대 선수들이 지난주 다섯 경기, 이번 주 세 경기에 거의 지옥의 경기 레이스하고 있거든요.
이거 거의 노가다다, 노가다.
뭐가 다죠? 어? 어? 안 들어갔고요. 아! 이건 나옵니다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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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십사 초에, 아, 끝났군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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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끝났고요. 곽진성 잡습니다. 이 점 차, 이 점 차. 이건 메이드 시키고 가야지 에스에 유리하고. 만약 득점이 안 되면 에스는 약간 부담이 있어요. 공격이 약간요.
아이고.
들어가는 줄 알았어요?
아, 힘들다.
삼십구 대 삼십칠로 아울스가 이 점 앞선 거죠. 삼 쿼터 공격입니다.